오늘은 제주도에 왔어요.
촬영 온 거예요?
아, 예쁘다 진짜.
이거 구독자래요. 이거 구독자래요.
나도 저렇게 입고 싶어.
여기 서 있는데 와 진짜 완전 의상 모델보다 진짜 놀랬어. 짱 예뻤어.
진짜?
아 진짜 막
이제 청굴물 바로 옆에 있는 진짜 멋진 바닷길로 갈 거예요. 하늘에서 보면 약간 소나무 같은 느낌?
한복 입고 진짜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저랑 같이 여기 안녕 한번 해주실래요? 안녕!
연예인이세요? 얼굴이 너무 작아.
감사합니다.
예뻐요.
애기 안녕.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놀러 오세요.
<laughs> 제가 제주도에 엄청 많이 와봤잖아요. 한 20번 넘게.
20병이 넘었어?
<laughs> 20번 넘게. 안녕. <laughs> 제주도 오면 여기만큼은 가라. 지금 서우봉에 유채꽃 폈나요?
뭘. 지금 가려다가.
아.
너무 예뻐요. 아유, 예뻐요.
즐거운 여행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유튜브 촬영.
유튜브 한복 촬영.
어머, 너무 예쁘시다. 얼굴이 어떻게 이만해.
다 작으신데요?
어머, 뭐야. 언니. 언니.
군대머리.
아, 여기는 너무 좀 난가? 근데 막 서 있을 그건 안 된다.
너무 짧아요. 사람까지 많네. 하지만 우린 문제 없지.
제주 너무 좋아요. 아름다워. You look very beautiful.
내가 좋아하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전복 실한 거 봐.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 가격에 이게 말이 되냐고. 사장님이 여우금 채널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콜라 2병 서비스로 주셨어요. 사장님 별거 아닌데 감사해가지고 약과예요.
혹시 사인
사인이요?
사인하면
제가 감히 사인을요?
미리 여기 준비해놨어요.
어머, 준비해놨대.
요거 사인 하신 김에 사진도 한 장 같이
너무 좋죠.
핸드폰.
장모식당 대박나세요. 꼭 오세요, 울님들.
와, 진짜 예쁘다.